두 번째 염기. 봐봐, 염기는 물에 녹았을 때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내놔야 돼. 아까, 아까는 플러스 내놓으면 H 플러스는 그거였잖아. 산이었잖아. 그래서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내놓으면 염기인데, 그 봐봐봐. 어, 그럼 이거 다 외워야 됩니까? 아, 슬프기 싫이. 밑에 최소한 박스에 있는 거 정도는 외워야 된다. 박스. 제일 무난한 거. 어? 금속이네요. 그래서 해필 염기의 양이온은 하필 금속이다. 하필. 근데 이게 선생님 아까 그 락스 마시면 그 위험하다 했는데 염기는 안전합니까? 염기 더 위험해. 단백질 녹여. 그래서 그 봐봐봐. 미끈미끈하다. 그 사십오 위에서 세 번째 봐봐봐. 왜 미끈하게? 야, 미끈하다는 거는 손을 녹이는 거야. 이렇게. 그러니까 좀 섬찟하지. 그러면 선생님, 그러면 이게 비누 같은 비누. 비누 샴푸 같은 거. 그럼 사실 안 좋네요. 안 좋지. 이거 비누 먹으면 죽잖아. 암을 녹이니까. 그래서 우리 그 어디 있어? 쓴맛을 낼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이게 단백질을 녹입니다. 그래서 우리 저 비누처럼 우리 이제 이렇게 손을 씻는 이유가 때 같은 그런 애들을 녹여야 되거든. 그래서 그 비누 안에 이 염기 성분이 악어들을 녹이는 거죠. 단백질 같은 경우. 그 다음에 아까 그 거기서 이런 거 어떻게 합니까? 만약에 이렇게 좀 짜증나는데 이거 어쩔 수 없어. 그러니까 이, 이게 아까 오에이치가 <clears throat> 요래 되는데 지금 두 개지? 이래 될까요? 맞지? 그럼 이게 지금 전자를 얘는 얻으면 마이너스거든. 그러니까 두 개가 얻었어. 그럼 얘가 두 개를 잃어야 되니까 이렇게, 이렇게 두 개를 잃어야 되는데 요로 쓰는 연습을 좀 해야 돼. 어, 그 다음에 저 선생님, 저, 어, 그러면 아까 이제 어떻게 해보자. 마이너스 플러스로 전기를 흘려주는 거야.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싫어하지. 어디에 달라붙겠어? 플러스에 달라붙으려 할까, 이거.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이동하는 거지. 근데 리트머스에서 요 염기가 약간 청색을 띠거든. 그래서 약간 오른쪽으로 청색이 이동했다. 보면 이제 그런 거죠. 근데 문제는 있잖아. 하, 이제 오른쪽에 그 박스 그림 있지. 수능은 칼라가 안 나오지만 그 박스 이 봐봐. 이 박스가 칼라로 되어 있잖아요. 여기 보면. 그래서 이거를 무슨 수를 써도 외워야 되는데 이거 혹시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안 하는갑다. 아니다. 중학교 때 한 거 같나? 한 거 같나? 안 한 거 같나? 안 한 거 같나? 몇 개는 한 거 같나? 그래서 이거를 탈탈탈탈 외워야 돼. 이게 완전히 개노답이야, 이게. 리트머스는 아까 빨간색 되고 이게 푸른색 된다. 이거는 초등학교 때 한 건데 빨간색, 빨간색이야. 페놀프탈레인이 잘 나와. 이게 무무뿔이야. 무무빨 해도 되고 무무뿔 이래 돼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어, 비티비가 아 이게 브로모티몰 뭐 이래 약간 영어인데 중학교 때 안 한 거 했나? 근데 결 이거 외우는 방법 가르쳐줄게. 이게 메틸오렌지인데 이 순서대로 외우는 게 제일 안전해. 왜냐하면 메틸오렌지 봐봐봐. 메틸오렌지가 아 순서를 거꾸로 하자. 쏘리. 비티비를 밑으로 넣자. 우리 책과 좀 다르게 외우기 좋도록 쌤처럼 이래 외워야겠다. 어떻게 하느냐면 메틸오렌지를 위에 넣어야 돼. 그럼 봐봐. 빨주노초 파남보. 이게 무무빨이었으니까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하면 되거든. 그래서 빨주노. 저 오렌지가 노란색이라 치고 빨주노 이러면 돼. 빨주노초파 이렇잖아. 그러니까 노초파, 빨주노초파 이렇게 외우면 편하기 때문에 메틸오렌지를 먼저 하고 비티비를 나중에 해야 돼. 외울 때 이렇게 외워야 돼. 아니, 둘 중에 이거는 중학교 때 했고 이걸, 이거를 중학교 때 안 했나 이럴 건데 어쩔 수 없어요. 빨주노 초파 이런 식으로 외워야 돼.
어, 그러면 됐습니다. 어, 근데 지금 우리 책에는 저, 저, 저 메틸오렌지가 빨, 빨 노노 돼 있는데요. 그냥 빨노노 해도 되는데, 빨주노 해도 돼요. 빨주노 해도 됩니다. 색깔을. 근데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. 이거.